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건강하고 활기차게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어, 사백이 당첨자분이 인천에서 왔어. 음, 어, 초딩? 초딩? 자, 초등학생, 여긴 초등 아니잖아. 중딩이잖아. 자, 중딩, 초딩에서 어머님과 아버님이 왔고 얼굴 공개는 안 할게. 자, 사백이, 어, 사백이 가네, 이제 진짜로. 네. 당첨되신 걸 축하합니다. 아, 사백이 조용한 편입니다, 성격이. 원래 조용해요. 그 방송에서는 아, 제가 막 떠든다 그러는데 되게 시크한 편. 네. 당첨 축하드리고 이제 설명해드릴게요, 애기. 자, 사백이 당첨자분이 인천에서 오셨고, 이제 앞으로 우리 사백이의 주인이 될, 조용히 해, 사백이! 응? 사백이가 집에서는 안 떠듭니다. 자, 우리 남자에게, 나이가 몇 살이야? 얼굴 안 보여줘도 돼. 아, 너 육 학년이야? 너 이렇게 작아? 아, 자, 육 학년? 언니는 연예인인가 봐. 마스크 썼네. 언니는 연예인. 야, 언니는 미모가 뛰어나서, 어, 마스크를 안 벗는다. 장난이고. 자, 사백이 잘 키워주고, 그리고 이제 여기 빗자루머리 실장님이 이제 설명을 잘 해줄 거야. 유튜브 봐? 아, 진짜 봐? 어, 진짜? 열혈이야? 아, 알았어. 이름, 아이디가 뭐야? 김. 김우혁? 오케이, 알았어. 기억해두겠어. 사백이 잘 키워주고, 그 나중에 사진 찍어서 그 카페에 올려. 알았지? 응. 자, 이제 어머니와 아버님은 설명을 사백이 이제 데리고 가는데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사백아 잘 가. 사백아 안녕. 사백이 안녕. 사백아 잘 가. 사백이 잘 가. 야, 얘들아, 부럽지? 사백이 안고 간다. 꼬마애가. 우혁, 우혁이가 사백이 안고 간다. 안 와도 돼, 이제. 이제 너 애기야, 너 애기. 잘해줘. 얘들아, 사백이 진짜 간다. 사백아 인사. 어어, 떨어, 떨어져. 꽉 잡아야 돼, 꽉. 꽉, 어. 사백아 가. 잘 살아. 꽉 잡아야 돼. 꽉 안 잡으면 떨어져. 네, 들어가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주세요. 네. 네. 사백 잘 가. 아니야, 나 신경 안 써도 돼. <laughs> 어, 사백이 데리고 가. 사백아 잘 살고, 악수.
울어라, 억지로 버텨라. 내일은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네, 네.
얘들아, 오빠 도캐 철이야. 음, 내가 왜 방송으로 계속 사백이를 어, 저격을 하는지 모르겠지. 왜 저격을 하면 오빠가 음, 이벤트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내가 정말 좋아하는 강아지야. 아, 봐. 그거 알아? 사백이가 가끔은 가끔은 그래 떠들고 어, 내 말을 안 들을 때가 있어. 가끔은 내 말을 안 들을 때가 있는데 어, 그래도 그거 알아? 오빠가 견사를 가거나 집에 가거나 어, 내가 얘 촬영을 하면서 정이 너무 많이 든 거야 실제로. 어, 사백이의 눈빛이 너무 귀여운 거야. 너무 이쁜 거야 사백이가. 그래서 오빠가 결심을 했어. 무슨 결심을 했냐면, 그래, 약속은 약속이니까 내가 제일 사랑하는 강아지를 어, 내가 제일 사랑하는 강아지지. 왜냐면 오빠가 아무리 이런 장사를, 애견 장사를 한다고 그래도 어, 오빠가 이렇게 감정이 없는 사람이 아니야. 나도 사람이고, 맞지? 내가 애기를 분양을 할 수 있어. 물론 가서 애기가 아플 수도 있고 안 아플 수도 있어. 근데 오빠는 가서 안 아프고 오래오래 살길 바래. 그래서 맨날 내가 백세 인생을 부르는 거야. 물론 그래, 가서 아플 수도 있어 애기가. 어? 근데 그게 내 탓은 아니잖아. 그치? 그치? 사람도 우리가 응? 감기가 걸리면 기침을 하는 거고, 그치? 근데 오빠는 그래, 가서 우리가 독해 독해 꼬물이들은 다 분양이 돼서 정말 건강했으면 좋겠어. 자, 그래서 오빠는 독해를 그만두지도 않을 거야, 절대. 그래서 오빠가 오늘 굳은 의지로 어, 한테 자, 그림이 아니야. 봐. 보이지? 야, 이거 그린 거 아니야. 정말 문신이야. 타투. 자, 사백이랑 완전히 닮았지? 어? 오빠가 증거를 댈게. 어. 자, 연지곤지. 닮았어. 그리고 밑에 도그캐슬이란 이니셜이 있어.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이건 문신이야. 그림이 아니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오빠가 나이 먹고 왜 팔에다가, 어? 어? 포메라니안 귀엽게 연지곤지 찍고 밑에 도그캐슬을 썼겠냐? 이거 지워지지도 않아. 레이저로도 안 지워져. 자, 내 뜻은 이거야. 자, 사백이는 가지만, 어, 사백이를 내 몸속에 넣겠다는 얘기야. 어, 거짓말이라고? 아니야. 사백이랑 똑같이 생겼어. 이따 비교시켜, 비교시켜줄게. 그리고 밑에 도그캐슬은 뭐냐? 자, 도케. 오빠가 만들었어. 자, 철이. 철이 오빠가 도케를 만들었어. 그래, 뭐, 분양이 안 돼도 좋아. 오빠는 뭐, 돈 많아, 솔직히. 자, 오빠 차 두 대야. 돈 많아. 오빠 이거 십구 년째야. 어? 오빠 나이도 많고, 그리고 못생겼어. 하지만 그래도 나는 내 취향이 있어. 어? 그냥 손님들이 그렇게, 고객님들이 날 싫어하면 상관없어. 그냥 날 좋아하는 사람한테만 분양할래. 자, 싫어하는 사람 나한테 분양 안 받아도 돼. 왜? 나는 이거 안 해도 먹고 살 수 있거든. 근데 애견은 있잖냐. 애견은 반려견. 애견은, 어, 똑똑한 애견은, 어, 우리가 강아지는 그게 아니잖아. 강아지는 병아리가 아니잖아. 강아지는 정도 있고 슬픔도 알고 얘네는 다 그걸 알아. 내가 사배가 하잖아. 거짓말이 아니라, 어, 이 많은, 이 많은 꼬물이들 지금 우리 매, 우리 쇼룸에 오십 마리가 있는데 그래도 내가 사배가 하잖아. 그러면 사백이가 얼른 튀어나와. 왜? 지 이름을 아니까. 그래서 오빠가 몸에다 사백이를 그려 넣었어. 자, 도그캐슬은 니네 초딩들 잘 들어. 자, 초딩, 중딩, 고딩. 니네가 어른이 돼서 시집가고 강아지 분양할 때 오빠는 그때도 도캐를 운영을 할 거야. 자.
나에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작고 귀여운 강아지가 있었지. 언제나 나의 곁을 지켜주었던 하얗고 예쁜 강아지. 집으로 돌아오면 언제나 항상 반갑게 맞아주던 나의 친구여. 이제는 어디에도 찾을 수 없네. 네가 너무나 그리워. 함께한 시간을 그리워하며 외로움 달래보아도 네가 늘 지키던 그 자리에 추억만 남아있는데 이제는 너를 다시 볼 순 없지만 행복한 기억만은 잊지 않.
사배야 잘 살고 악수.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네, 네.